네, 안녕하세요. Jack Kim입니다. 네, 오늘 시간엔요, 제가 맞출 수 있는 큐브들을 모두 네, 개주로 해보겠습니다. 네, 이게 현재 제가 모두 맞출 수 있는 큐브들이고요. 네, 그래서 지금은 일단 사사와 메가밍크스는 제가 아직 배우는 단계라서요. 아직은 잘 못해서 그냥 개주에는 안 넣겠습니다. 네, 그러므로 이제 섞겠고요. 네, 이제 스크램블이 다 완료됐고요. 네, 이제 순서는 그냥 일단 위에 있는 피라밍크스 이, 그 다음 이런 순서로 맞추겠습니다. 네, 이제 시작하겠고요. 일단 looking time을 하겠습니다. 네. 여기, 아, 잠시만요. 여기 조금 더 뒤로. 네. 이제 <clears throat> 시작하겠습니다. 좀 지루할 수 있지만 보고 싶은 분들은 그냥 봐주시기 바라고요. 보기 싫은 분들은 네, 그냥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 이건 근데 피라밍크스는 제가 잘 못 맞춰서요. 그렇게 잘하지는 못합니다. 오. 아, 아, 매우 안 좋네요. 아, 어우, 너무 뻑뻑해요.